단 한 개 산.
너무 심한데?
여보, 거기 먹다 남은 맥주 있니? 자기 말투 따라해봤어. 자기 말투 어때? 개띠꺼운 게 일상이던데. 아니, 생각지도 못하게 감자가 복병인데 감자가 메인이야, 여보.
내가 내 죽방 때리고 울진 않거든.
감자가 미쳤어.
맛있다.
안 짜?
음.
맛있어?
음.
몇 점이야?
음. 점수?
응, 100점 만점.
오늘 또 100점이야?
응. 여보, 잘라.
안 잘라. 점수는 조금만 기다려봐. 종합평가가 필요해.
응. 종합평가가 필요해?
응.
자꾸 난이도가 생기네.
오늘의 점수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98점.
응? 왜?
응? 뭔가 내가 생각했던 그 닭도리탕 맛은 아니야.
근데 뭐 류수영 거는 레시피가 다 맛있는 것 같아.
어묵 사다가 이미 또 안 시원해져.
금방 시원해져.
자기 생각하겠냐?
흘렸지? 응?
응.
안 죽어.
죽어.
당근 먹는다고 죽어?
응.
이럴 때라도 조금 먹으라고 당근 단 하나만 샀단 말이야.
많이 먹어.
근데 감자가 진짜 맛있지 않아?
응.
어제 먹은 그거보다 훨씬 맛있다, 씨.
왜 어제 맛있어 보이던데?
아유, 못 써.
영 못 써?
어, 영 못 써.
집업 배당에 있잖아.
이미 가 계신데. 뭐
더 먹을 거야?
그래야 되지 않겠어? 여보 조금만 갖고 와.
왜?
조금 조금씩 먹게. 이런 것만 딱 마무리하는 거지.
나는 너
너 또 아무튼 너
아. 감자 개 맛있지 않아?
술 한 번 먹으면 막 4시간 5시간씩 처먹고 한 잔으로 1시간씩 버티고 있고. 유튜브 좀 그만 보래. 근데 한참 나는 언제든 그쪽에서.
어! 왜 그래? 진정해. 아, 조기가 미쳐. 아! 조기야 화났니? 으아! 개빡치게 하네. 준. 엄마표 열무김치. 음.
짜잔. 아, 진짜. 음. 음.
가자미구이, 재탕김치찌개. 이거는 오늘 무친 따끈따끈한 거. 엄청 넓게 잡히더라고. 맛있어?
응.
응? 맛있다. 오이지 존맛.
그런 맛이 100점 받는 맛이야.
아니, 남길 거면 나 주라고. 난 밥 부족하거든. 응? 뭐해, 여보? 뭐에 비벼? 오이지 비빔밥이요? 많이 맛있었어, 여보?
이렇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무슨 일이야, 이게? 비빔밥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응.
음! 꽤 맛있네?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내가 네 음식 맛없다고 뭐라 했니?
응.
언제?
저번에 상 엎었잖아. 맛없어서.
아, 맞다.
웬일로 인정하네?
그거 엎으면서 자기 팔도 부러뜨렸잖아.
어. 난 진짜 이혼숙려 캠프 나가야 돼.
마감.
뭐가 마감이야? 나 먹는데. 어허?
빨리 덜어놔.
아니, 왜 그래, 여보? 아니, 먹자. 또 지가 마음에 드니까 지 마음에 드는 <laughs> 음식은 아주 먹자마자 바로 막 냉장고에 넣으려 그러고 엄청 소중히 여겨.
응, 내 거야 이제. 손대기만 해봐.
오늘 오이지에 묻혀서 스팸을 안 먹었어. 남편도 비비는 중. 진짜 오이지 이번 거 역대급.